좋습니다. 자, 위, 위로 뛰시면 이제 드립니다. 아하! 자, 이제 뚫렸죠? 완전 뚫렸습니다. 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야, 이건 진짜 하영씨 혼자 그냥 가가지고 넣은 거거든요. 와. 이럴 때 이제 신곡이 있으면 딱 나오는 거죠. <laughs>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드리블 좋아요. 드리블 좋아요. 자, 위로 한번 드릴게요. 자, 슛! 오! 그래도, 그래도 일단 한 골 넣었습니다. 아, 피케이를 안 먹었으면, 그죠? 아, 저희가 동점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자, 일단 졌고요. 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수업 참 재밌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하영씨 오늘 스트레스 풀러 왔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자, 메모, 꼴 보기 싫을 때 에이케이.
넣었어요.
오!
타클하다 넣었어요.
자, 에이케이로 넣습니다. 아, 골 장면 보고 싶은데요? 아, 저렇게 했는데. <laughs> 미리 누워있다가 골이 들어갔군요.
아, 네.
아, 저 채팅 본다고 못 봤는데 아쉽네요. 좋습니다. 역습 가야죠. 어, 좋아요. 역습 가야죠. 갑니다. 단독 찬스. 제트디 한번 위로 해주고 슛! 골! 골! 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 오합방 선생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지금 그냥 있는 대로 눌러봤어요.
있는 대로 눌러봤다.
예.
자, 이럴 때 단독 찬스에서는 그러면 있는 대로 눌리면 되나요?
<laughs> 네, 있는 대로 누르면 됩니다.
있는 대로 눌리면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또 하나 또 배워가시네요. 자, 있는 대로 누르면 골이 들어갑니다. 자, 오, 좋아요. 오, 좋습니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슛! 골! 자, 이렇게 한방이가 자, 약간 복수를 해주고 있네요. 오, 오늘 첫 골 나왔습니다. 후! 호나우두 선수가 감사드립니다.
은골로 캉테.
좋습니다. 사천 특파원 감사드리고요. 아래쪽으로 패스 열어주고요. 정현 선수 드리블 일단 찍어주시고 공간 가면 돼요. 공간 가면 돼요.
오!
어, 뺏지 않았어. 뺏지 않았어. 자, 올렸어.
센터링 헤딩 골!
오!
야오! 야오!
좋습니다. 이야, 굉장히 좋은 센터링이 올라와서.